시청자 여러분, stx엔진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이일 두 시 십사 분인데요. 아직 매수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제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도 매수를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직까지 매수를 안 했다라는 건 여기 매입단가 빈간, 빈칸이죠. 공란이죠. 그래서 일단은 눌릴 때 매수를 해야 되는 건데 왜 매수를 해야 되냐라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두 가지 큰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하나는 얘가 갖고 있는 재료 중에 하나는 매각 관련된 이슈죠. 현대힘스랑 비슷하게 매각을 하겠다라는 부분인데 문제는 얘도 시가총액이 졸라 큽니다. 일 점 사초, 일 점 사조죠. 일 점 사조. 그래서 매각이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재료적으로 역할만 해준다 그러면 슈팅은 나올 수 있으니까. 그리고 요즘 장 같은 경우에는 단기 종목을 해야 되는 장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는 단기 종목으로 수급이 몰렸을 상태에서 지지를 해주면서 눌리는 경우에 다시 반등을 일으켜줄 때 툭 건드리면 되거든요. 그 툭 건드리는 게 매각 관련되거나 아니면은 stx엔진, 배 엔진이죠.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날 이십오일날 뭐가 있습니까? 이재명 대통령이랑 트럼프 대통령이랑 만납니다. 그래서 마스가라고 해가지고 지금 주요 의제가 세 가지가 지금 대두가 되고 있죠. 조선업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북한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아니면 원전 관련된 내용이라든지 이게 지금 의제가 우리나라에서 준비한 건 이렇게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미국에서는 관세 관련돼 가지고 또 얘기를 분명히 꺼낼 거라는 부분입니다. 거기에서 만약에 이게 합-, 급작스럽게 나올 수 있는 뭔가가 있다 그러면은 예, 우리나라도 반등을 할 수 있을 거고, 특히 조선 쪽으로 뭔가 미국에서 흡족해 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십육일 날 이재명 대통령이 한화오션 필라 조선소를 방문을 한다고 합니다. 트럼프랑 같이 가는 것 같진 않은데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근데 만약에 트럼프랑 같이 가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 그랬을 때는 뭔가 조선업 쪽 관련돼서 호재거리가 되고 얘도 거기에 어부지리를 올려가지고 얻어 걸려서 같이 올라갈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 줄 수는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상 구독자님들한테 타점을 통해서 매수를 진행해 보려고 하는데 문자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으로 에, 이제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근데 이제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린다는 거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많이 시청해 주시기를 바란다는 거고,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많이 수익을 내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을 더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잘 시청해 주시면 된다. 그것만 전 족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내드리는 거 타점적인 거는 그냥, 어, 제가 보내드리는 작은 성의다 라고 생각하시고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얘 같은 자리가 조금 애매한 자리죠. 여기서 위로 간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여기에서 막힐 것 같고, 밑으로 누린다 그러면 여기까지 떨어질 것 같고, 지금 여기서 애매하게 가고 있어가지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저희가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매수가가 어디신지는 모르겠지만 매수가에서 만약에 위에서 잘못 매수했다 눌렸을 때 물 타고 싶으신 분들은 같이 매수했을 때 아니 같이 매수할 때 매수하시면은 물타는 효과를 가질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적으로 어, 종목들을 매수하고 매도하고 하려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stx엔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 이게 지금 뭐야 월봉을 이렇게 줄여서 보시는 분들은 많이 없으실 텐데요. 보시다시피 얘가 감자를 했던 그 시가 부분을 제가 선으로 그어놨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여기를 돌파를 한 자리거든요. 여기가 얼마냐면요, 이만 칠천팔백팔십 원, 이만 팔천 원 라인입니다. 이만 팔천 원. 그래서 이만 팔천 원 라인이면 사실 여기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떨어지지는 않겠죠. 근데 얘가 지금 보시다시피 주봉입니다. 이거 주봉. 주봉상 윗꼬리를 쫙 달고 내려오고 있어. 근데 밑꼬리를 여기서 더 달아주지 않는다 그러면은, 예, 다음 주 월요일 날 떨어질 수 있을 확률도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선 관련된 내용이 그나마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보내드린다 했던 부분은 눌리거나 아니면은 뉴스가 있어가지고 바로 슈팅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했을 때 시가로 보낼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사실 에드포러스 지금 이거 생각보다 좀 더 많이 눌리고 있긴 한데요. 어차피 구독자님들하고 매매했던 거 뭐 제가 보내드리고 저도 단타를 쳤습니다. 그거를 뭐 증거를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이제 매매일지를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에드포러스 이렇게 보시면은 눌렸을 때 여기서 매수해가지고, 저는 여기서 이제 영상도 주-, 준비를 해야 되고 다른 종목들도 봐야 돼가지고 여기서 그냥 매도를 했고, 구독자님들한테는 여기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은 비중으로 홀딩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런 식으로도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인데, 에스티엑스는 일조 몇천억짜리니까 당연히 저렇게는 못하죠. 대신에 기가 막힌 데서 매수를 해가지고 매도를 할 수 있는 그런 때에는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얘도 세력주거든요. 왜? 얘가 지금 올라가서 수급이 두 번이나 박혔고요. 눌림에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즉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한다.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매매를 하면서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던 부분들은 제가 보내드리는 타점이나 영상적인 부분, 그것도 당연하겠지만 종목이 제가 세력주 위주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십 일 만에 천 명이나 넘는 구독자분들께서 오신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물론 재밌는 사실은 이걸 이제 분봉으로 봤을 때 이거 분봉 육십 분봉입니다. 보시면은 여기서 지금 놀고 있는 게 보이시죠? 하지만 이것도 지금 이렇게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지만, 지지를 깨버린다 그러면 밑으로 투, 투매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지지를 해서 이미 올라가는 상황이면은 아, 지지를 했구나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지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는요, 무슨 생각, 무슨 생각을 해야 되죠? 지지를 할 수도 있고 지지를 안 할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직도 매수 타점을 안 보내드린 거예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대충 지지를 한다고 해가지고 바로 매수를 해가지고 바로 올라간다 그러면 주식이 참 쉬울 텐데 말이죠. 주식이 이렇게 쉬운 게 아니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유튜브를 찾아보시는 거고, 저같이 십일 년 한 사람들도 이렇게 유튜브로 영상으로 구독자님들을 모으기 위해서, 구독자님들을 이탈하지 않게 <laughs> 잘 보이기 위해서 타점까지 보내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얘가 지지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 지금 요 가격대라는 것도 확인을 했었지만, 밑에서 지금 지지를 해주려고 하는 다른 또 하나의 방법, 매물대 그 중에 하나 이평선이라는 놈이 지금 십 선, 이십 선이 같이 올라오면서 너네 우리도 같이 지지해줄게 라고 이제 도와주려고 올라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얘네가 같이 캔들이랑 만나게 될 때는 아마 다음 주, 얘가 되려면은 뭐 다다음 주 정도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깨버릴 수 있을 거다라는 가능성을 열어두고는 있지만 바라지는 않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만약에 깨진다 그랬을 때 자리를 준다 그러면은 쿨하게 매수해서 쿨하게 매도하고 나올 건데요. 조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일조 삼천억짜리를 어떻게 매도를 하냐, 아니 매도가 아니라 매각을 하냐 그랬을 때 매각 절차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어, 어디서 매, 매각을 할, 거, 할 거냐, 어디서 인수를 할 거냐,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수요 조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뭔가 수요가 있을 것 같다라고 했었을 때 주관사들을 정하고요. 그 주관사를 정한 다음에 이제 인수할 수 있는 애들을 뽑아가지고 걔네들한테 서로 이제 피피티를 시켜가지고 누가 인수할 건데, 누가 더 좋은 가격으로 할 건데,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하는 건데, 이게 되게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재료적인 부분으로 매각에 대한 이슈가 최근에 나왔으니까 한 번 더 이슈가 될 거다라는 부분이고, 다음 주에 있을 마스가 조선 관련된 내용에 이제 엔진 관련된 내용이 나올 수, 나오진 않겠죠. 근데 요거랑 같이 묶어가지고 같이 가겠죠. 왜냐면 국내가 아니라 국내에서는 에스티엑스 엔진이 먹혀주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땐 독일의 엠티유가 아니라 롤스로이스 그룹사죠. 얘네 얘네가 다 해먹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그런 부분에 있었을 때는 저희가 기술적으로 반등을 할 때 매도하고 나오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일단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도 삼만 사천 원짜리라서 주당 단가가 있기 때문에 뭐 잡주들을 매매하는 거랑은 좀 다른 느낌이죠. 매수를 할 때도 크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대신에 잘 매수를 해야지. 안 그러면은 예, 요즘 같은 장에 잘못 매수하면 죽는 거죠. 그래서 예, 그렇습니다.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안 보내신 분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시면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